지금은 아홉 시 이십오 분.
아홉 시 이십오 분. 오늘은 큰발윗수염 박쥐와 우수리 박쥐 표본을 발로 구분하러 가볼까? 좋아, 좋아, 좋아!
좋아, 좋아, 좋아.
예! 예!
예. 어, 지금 뭐 보고 있어요?
아, 큰발윗수염 박쥐 표본하고 우수리 박쥐 표본을 보고 있어요.
우수리 박쥐 표본 보고 있어요.
아, 이 두 종류 박쥐의 차이점이 뭐예요?
아, 얘는 일단은 큰발윗수염 박쥐이기 때문에 발이 크고 얘는 좀 발이 작다는 건데, 여기 보시면 얘는 발, 이제 날개의 시작이 얘 이 발의 발, 발목부터 시작이 되는데, 그 여기 우수리 박쥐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이제 발목에서 날개가 시작하는데 한쪽은 또 이제 이 발가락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우수리 박쥐는 발이 좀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.
발가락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저는 무지개초등학교 육 학년 주은효라고 합니다.
아, 주은효 친구. 아, 오늘 큰발윗수염 박쥐하고 우수리 박쥐의 차이점을 알아봤는데 기분이 어때요?
아, 평소에 이런 표본 같은 경우가 아니면 책에서는 이렇게 음, 뭔가 이런 특징을 다 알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표본을 관찰하고 보니 이런 특징을 찾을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와!